세상이 내 발언에 그냥 아, 그냥 너무 많이 놨죠 차라리 너무 하고 이따가 한마예예예산이다가이 분위기 그대로 네. 예 가겠습니다 네, 만두 만두를 배우실 시간이 왔는데요 아 박홍태도 어김없이 제가 할건 해야죠 네, 네, 할건 해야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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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만두는 어떻게 만드냐 이제 뭐 남은 손뭐 양손이 남으면 양손 다 만져도 좋고요 먹고 싶은 만큼 만드시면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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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고 싶은 만큼요 얼마든 아, 먹고 싶은데요 두개 하십니다 아예열개 먹고 싶으면 열개 어떻게 해요? 이렇 아 빠르게 아, 10배속으로 아, 네. 네. 아, 네, 알겠 네. 계획되지 않은 질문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잠시만요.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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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만두 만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만두를 먹었다 그러면 이제 칼로리를 소모해야겠죠 만두 전부잖아요 칼로리를 소모해야 라스베가스 한번 가죠 예. 룰로, 룰동? 한번 룰동이라고 다 하죠 아, 그렇죠 라스베가스 네. 할때 예. 같이 라스베가스 가봤어요? 왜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라스베가스 하시면 돼요 자.

세이 mm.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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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마지막 이 미오 프라텔로 끝나면 이제 무대 인사를 간략히 하라고 하셔가지고 괜찮네. 음 저희가 어, 이번에 마지막 공연이에요 그죠? 네마지막 네. 저희의 마지막 공연이라 간단하게 네. 무대 인사를 뭐 네, 막내니까 좋다 할까요? 아예 아, 예. 예, 그래. 예, 그래요 그래요 그럽시다 네, 네 먼저 해주세요 어, 아 어, 안녕하세요 미오 프라텔로에서 어, 써니보이 역할을 맡았던 어, 김이담입니다. 아, 네. 어 이런 날 진짜 올줄 몰랐는데 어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도 진짜 응원 많이 해주셔서 그만큼 힘이 됐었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그것 때문에 항상 이게 저희도 힘들었지만 와주셔서 더 힘이 났었고 그때 버텼었고 그리고 어, 대현영이랑 호승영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해 주시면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고마웠고, 이 막내에 버릇없는 장난도 받아줘서 야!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이 자리에 오지 만이 많은 형들과 동생들 정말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요 프라텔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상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는 썩이부선보이부위를 선, 아, 선 <laughs> 우정을 좋아하고 있는 치치 예 김대현입니다 아까전에 아 아까 전에 한 거의 끝나갈 때쯤 히어로 뉴욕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솔직히 우리 예전에 맨 처음에 그러니까 형님들 말고는 저희가 처음 한거였는데 이전 공연 돼요 근데 그때는 이게 시국이 너무 안좋아서 관객분들도 많이 뵙지 못한거래가지고 조금 되게 아쉬웠거든요 근데 오늘 딱 관객분들 꽉차있는 이런, 어, 이런 분위기와 그래가지고, 기분도 너무 좋고, 네. 둘하고 고생, 뭐, 다들 고생했지만, 이제, 네. 이게, 또, 같은 페어라는 그, 의리, 정, 그리고, 아, 그런 고생이 저, 있거든요. 이름 것만에. 끈끈함이. 예. 네. 근데 그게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또한 번, 또, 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하면서 눈물도 났는데, 지금은 확실히, 다시 또, 네. 우리, 예. 네. 인사를 해야 되니까. 딱 잡고. 인사하고 선 우선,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사랑해 주셔서 요또 뵙겠습니다 진짜 건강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어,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비오프라티로에서 스티비 역할을 맡은 최우식입니다. 어, 사실 저는 지금 계속 막 너무 너무 눈물이 날것 같아서 막이만을 참고 있는데 어, 우리 스태프들 고생한 스태프들과 뭐 배우들과 다 너무 감사하고 제가. 아, 거기서 궁금이 생각을 했어요. 이제 막 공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근데, 아까 분장실에서도 울고 있었어요. 네. 너무 아, 그, 제가 참 많이 감사하고 이 작품을 이번에 제가 음. 이제 저희는 두 번째고 원래부터 사연이죠 제가 이 공연을 처음 시작을 하면서 이번 시즌에 음, 항상 많이 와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처음에 고개를 들면 항상 말했어요. 근데 그래서 공곰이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보답을 하지? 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할수 있는 건 제가 만약에 선택을 할수 있다면 한번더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꼭 보답을 드릴게요. 더 성장된 모습으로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건강 조심하시고 음, 항상 행복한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스태프들당굉대 네, 그렇죠. 네, 너무 아까 제 처음에도 말씀드렸 네, 그 네, 밖에 네, 하우스팀도 네. 호텔도 많이 셨 네. 네. 네, 네, 네. 네. 덕분에, 어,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스텝 음악단 분들 출리 네. 저전에 네. 이제 힘든 말씀하시 뒤에서 굉장히 요 엄청. 네. 그냥 거의 1 8 분이 네. 계속 뛰어 이제 어. 우리 스태프분들 해서 박수 한번 좀부탁리면야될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셔 들어가 볼까요, 이제? 네. 아, 이제 아, 들었는데. 처음이라 네. 엔돌을 어, 한다고 에 했는데 처음이라그 네. 너무 처음이라. 네. 네, 들어가 처음이라. 볼까요? <laughs> 저희, 친구이안 아, 좋으니까 해외로 한번나가고 싶지 않아요. 어디로 어디로 나가고 싶어요? 런던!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사합니다감사잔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감사 어떤 노래부터 해요? 저희 감독님이 잔잔한... 네. 편하게 먼저 하실 수 있는 게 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요? 어, 뭐, 뭐... 트랙을 계속 넘겨야 되니까 아, 맞아요 틀어주세요, 아무거나 아, 뭐가 먼저 될까요? 이역씨 어... 같이 불러요, 불러요? 네왜 네, 그랬어요 날아가고 싶어서 Bye. 말마비하는 너에게 안 어울려 헌터가 실수였던 뜨거운 여름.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맨너산 뒷골목에 백해안 더열 너무 슬픈 걸 해가지고 난 못했어요, 이스는 그러니 저희들도 다 걸음이 네. 돌아가고 작품 이제 네. 너무 갑자기 에 뒤집듯이 일단 웃는데, 얘는 좀 심해요 <laughs> 얘 맨날 <laughs> 여기 올 때마다 진짜 <laughs> 네. 너무 사랑해서 이유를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 왜요? 왜요? 다른 것도 있잖아. <laughs> <laughs> 아니죠. 그거 이제 하다 보니까 점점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laughs> 다른 있어요. 그럼. 네. 다른 거 근데 네. 정말 많이 이거를. 준비됐으니까 시작 좀. 저랑도 공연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이 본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공연 할 때도 그렇고. 네. 매번 진심을 다해서 하니까 네. 더 여기가 웅크리시는 네. 것 같아요. 네. 다음, 자, 노래 다음 노래. 뭐, 다음에 뭐, 예. 신나는 예. 걸 해볼까요? 네. 신나는 거? 네. 네. 다음 노래. 주세요. 다음 노래. 주세요. 주세요. Kura pe kura kura 디 아버지 돼지였어 딸딸은 무슨 존경 존경 하늘 나를 미타치스 제가 한번 커튼고때 쉬라고 한 적이 있어쉬 그때 기억쉬 맞잖아. 아 희가 죽었는데 쉬 쉬. 쉬라고 해 가지고 마스크 속으로 에필로그 <laughs> 때 생각도 못 했네. 그 생각이. 그게 <laughs> 아니니까. 자. 마지막. 마지막. <laughs> 마지막 한 곡! 마지막 에콜저세요아 이거야? 주인공 <laughs> 정이, 정이 없고

<웃음> <웃음> 이 동작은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는 거지? 아, 친구 나왔어. 같이 한거구 나올 텐데. 좋아요. 자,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사, 오.